에헤, 요새는 날이 추운게 사람도 당치에 딸싸하기가 싫은디 우리 달구들은 나를 낳는가 모르겠네.
우리 둘이 망구하고 나하고 묵으라고 다행히 두 개를 낳았네, 알을. 아따, 따뜻하구만. 방금 나서.
우리 망구 갖다 주면 좋아라 그겠다. 따뜻할 때 미기면 약될 거이구마.
오늘은 다행히 낳았네. 자네 들어보소, 이.
아, 싫어, 안 해.
얼른 들어.
아유, 당신이 많이, 많이 잤어.
들어, 들어.
안 먹어. 차가운 거 어떻게 먹어?
아니, 막 나서 따뜻해요. 따뜻해.
차가운데 뭘 따뜻해, 이거.
영 따숩구만.
아니, 저 치워, 이거.
아니, 둘이 묵으라고, 둘이야. 다 딱 두 개 나눴구만. 둘이 앉아서 묵으라고.
어째 저리 치워.
그 참 사람하고는 준 사람 성의가 있는 거인데 어? 손 부끄럽게 그래본가.
아, 그게 뭐 달라고 묻기 싫은 것을 갖고 오요겁네.
싫은 거 아- 아싸리 싫어요, 난.
영 무뚝뚝해.
무드트간 것도 자기가 성질 그렇게 만들어 또.
언제 만들어. 계속 무뚝뚝하고 항시 찡찡해갖고 있고.
당신이나 많이 잡숴 내두고, 나 내두고. 어, 저기 옷을 다 흐르네. 에헤이. 살로 저 쳐들어.
응. 아, 맞췄다.
양동떡 무뚝뚝은 각시덕에 나만 몸보신 했네.
썩었어. 혼자 오래오래 사시오.
아이고, 같이 잘 살아야지 이 사람아. 우리 양동떡이 오래 데리고 와서 호래비 신세 매는지도 그새 삼십 년이 넘었네. 그때 나 따라오기를 잘했지.
또 뭔 실없는 소리를 하려고 그랬어요.
할머니 잘 사랑스러운 게 어느 소리지.
자는 손 이렇게 손 한번 잡아보세.
그때 뚜둥아, 내 또, 내, 내, 내 또 내가, 나, 내가 걸어갔어.
그거 좀 잡아보면 잡아봐.
내 또라 있어.
손이 시간으로 쓰가는 거요.
하하이. 손 놓고 그냥 가, 그냥 간 게 나서. 아유, 내 또.
우리가 넘인가? 손도 못 잡게 하게.
다 늙어서 너무 후세 살 일 있어.
얕은 방구 성정머리 오거늘.
어이, 같이 가. 어쩌 호장한가. 같이 가세.
등 부끄럽게 어째 저래 쌀까이.
어쨌거나 우리 둘 다 일찍 사별하고 짝이른 애기러기로 살다가 일하고 만나서 뭐이든 같이 엉게 나는 좋네.
이빨 죽겠어. <laughs>
중매쟁이가 좋은 사람 있다고 해서 보러 갔는디 한눈에 마음에 들더라고. 그래서 두 번 생각 않고 데리고 와버렸지.
그냥 밥을 먹고 왔어. 음. 가가지고 아니 배고파 죽겠으니까 밥 좀 주시오 그랬대.
처음 보자마자.
처음 보자마자 배고파 죽겠다고. 그러니까 밥 안 먹었냐고 해서 밥 안 먹고 왔다고 그랬대. 그러니까 밥을 차려줘서 맛있게 먹었지.
넉살 안 나는 좋았제라. 사람이 낱나던 게 괜찮겠다 싶어서 왔는데 그 고생 피하고 난 게 딴 고생이 지달고 있었디다.
두 번 둘려서 왔어요. 물어본, 나도 물어보지도 않고, 어머니 계신다는 소리도 않고,
그 계신다는 소리 하면 옷 안 하려고? 그래서 시, 말도 안 해버렸지.
집에 들어오니까 또 소금도 없어. 처음에 들어오니까. 소금도 내가 <laughs> 사고.
딴 것은 몰라도 어머니 치매 수발시킨 것은 내가 참 할 말이 없네.
어쩌겠어. 팔자려니 해야지.
내가 좋게 따라서 하지 굳이면 따라서 한가?
좋게 뭐가 좋아?
왜 안 좋아?
얼마나 좋아서 미칠까?
막 좋아서 난리지면서 속으로 그러면서 겉으로는 싫다고 그래? 나는 자네 좋게 한디 왜 자네는 속으로 그런가?
내 마음에 안 드는데 어째?
그럼 어떻게 해야 마음에 들고?
어떻게 해야 마음에 들어?
마음에 안 든 거이 한두 가지래야 말을 하지.
참나 자네같이 뚝뚝한 여자를 나나댄 게 데리고 살아 이 사람아.
가라기도 가도 안 해. <laughs> 나 야들러들한 사람하고 살란다고 가라기도 안 가.
아, 지금도 안 늦어. 아이고.
안 늦어. 누가 하손가 보지. 누가 하손가 봐.
자기 와서 좀 내가 와서인가.
그 가라기도 해 가도 안 해. 그러면
애한테 차비를 주면서 가지고 가라고 저기 해야지.
아니 돈 천원 준 싫어 가라기도 안 가더만.
저렇게 신고서라니까 내가 싫, 싫어하고 미워라 그러지 내가. 아, 집에서는 괜찮은데 남한테는 싫은 소리 많이 한다고요. 눈치라는지 코치라는지 모르고 그런다고요. 그래서 싫어해 나는 그, 그런 게.
오지금은 별명이 약장시여.
왔다고 못 쓰겠구만.
아이, 그만 그만 잡아 그만.
왔다 너희가 남이요. 우리가 남이요.
할멈 집 잘 지키고 있어 이. 우리 망고 따따 하더니 불 떼고 자라고 산에 가서 나무장 해갖고 옴세. 우리 양동떡이 몸이 약한 게 아프게면 항상 걱정이여. 잘해보고 놀랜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래는 격이지.
그전 저 마누라도 아들 애기들 너나 그 딸도 아들도 낳아갖고 그래갖고 죽어버려서 그때는 뭔 병인지도 몰랐단 말이요. 그래갖고 죽은 뒤에 보니까는 그 백혈병이었어.
근데 또 딸 둘을 그 병으로 보내버렸네. 참, 그 세월을 어찌게도 안 댕기고 살아나왔는고 싶어.
몇 번 깎으면 가서 죽으려고도 하고 애기가 울었었고 맨날 잠을 사람 잠을 자게 만들어야지. 밤낮 울어 애기가 젖이 먹고 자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우유가 있지만 옛날에는 우유도 없어가지고 밥놈을 받아가지고 미에서 키웠구만.
그래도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는가. 양동떡을 만났는데 친정이 아그들 어매랑 같더란 맛이. 보통 인연은 아닌 성 싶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가통동이에요. 막 처음에 몰랐지. 그래 그것도 인연인가. 그래가지고 큰아들이 하는 말이 죽은 저 어매가 취소했다고 그랬단다네.
그래서 그런가 양동떡도 계모 같더라 않고 아그들도 잘 따라. 그거에 고마워서 나도 더 잘하려고 하지.
뭐 친어매마냥으로 됐어 아이들.
아이고, 그러고 아그들 다 키워서 내보내고 난게 인자 내오간에 더 소중하더라고. 세상 천지 의지할 때는 그것뿐이여.
나도 양덕떡밖에 없고 양덕떡도 나밖에 없어. 늘로 말렸는데 이제 왜 들어갈게요. 이런 내 여자 날 버리고 어디를 갔어, 어디를 갔어. 둘이로구나 둘이로구나. 이런 내 여자 날 버리고 캄캄한 길로 캄캄한 길로 서이로구나 서이로구나.
인자 저 세상 갈 때도 둘이 같이 갔으면 쓰겄는데 마음대로 될란가 모르지.
사물저 복모진 바람에 꽃이 다 피어서.
뭐따, 날이 푸고다 해도 겨울이라 쌀랑하네. 우리 애기들 뭐다 감기 안 걸리게 잘 먹고 댕겼을 거인디.
아들 하나는 저기 저 뭐야 서울서 나가 살고요. 음. 막내 서른다섯 살인가 먹, 먹는 막내를 키웠어요 내가. 저 유치원 때 들어왔어요. 유치원 때. 애쓴 것도 없어요. 근데 잘 따라요. 뭐 있으면 주라고 그래요. 그런 재미로 이제 이거 못 살았고 이렇게 저기 아주 주죠 이제. 엄마 엄마 하는 욕심으로 그렇게 그렇게 이쁘고 구해왔죠 이제.
어디 우리 막둥이 잔 한번 볼라? 고물고물 품에서 키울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새 장계 가서 애기 아버지 되었다요.
영민아, 너, 니, 너를 보면 오지고 참 너희들이 벌써 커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이렇게 사는 것이 오지다 그러면서 이제 영민아 내 아들 고맙다 뭐이기나.
내가 너희들만 같으면 아무 걱정이 없다. 너희 아버지가 걱정이지. 날도 추운디 나가서 오도 가도 안 하고 있는 것 좀 봐.
어이, 양동뜨. 어, 뭔 일이여? 어째 그러고 듣노 있어? 에이, 열이 좁게 있는 것 같은데. 아까 밭에 가서 찬바람 쐬서 응갑네. 어쩌스게?
아파 죽겠는데 뭐 이렇게 상하시러 갈까 옆에서 이. 저 나가서 일이나 보시에.
알았네. 말이나 잔 이삐게 어서.
몸이 아픈 게 그렇지 어째라.
망구 아프면 제일로 서른 사람이 나 아니라고? 그께 서운한 마음은 뒤로 오고 닭이나 한 마리 가줄라네.
저렇게 아파서 드러누웠으니까 걱정이 되지. 음. 그럼 뭐 열에 한 가지 거라도 안중이 있어야 되는데 안중이 없어갖고 저렇게 드러누웠으니까 걱정이 되지.
요런 내 속을 망구가 알란가 몰라. 모른 불로 어쩔 거여. 예. 할 수 없지. 큰갑다 하고 맞춰 사는 거이 부부제.
후회 없어 이제. 그걸 어쩌려고 저 사람, 저런 사람을 중간에 만나는 거 몰라. 저 젊어서 고생한 건 괜찮고 이제 늙으면 말려도 이제 또 좋아야지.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 저 거시기에서 둘이 일하고 혼자 저 둘이 비들고 마냥 그러고 살고 있으니까 뭐 나하고 있으려고 그래 꼭.
생전 어디 마실도 안 나가. 그니까 망구한테 혼자 속상은 참 있다가도 저거 대돌에 신발을 보면은 마음이 든든해. 어따 닭이 잘 삶아졌는가 만났네 난다. 우리 양동떡 영판 좋아하겠니? 개기가 난질난질 잘 익었구만.
어, 양석도 일어나봐. 이거 묶어자, 묶어자.
오메, 요거이다 무엇이다요.
어, 자네 몸 보시느라고 닭 한 마리 잡았지.
어찌게 시기도 않은 일을 했어.
언제는 내가 할몸 생각 안 했까이?
맛이 어쩌요?
맛있게 먹는데 뭐 이렇게 잔소리했어. 앞에 떡 앉아서.
어째 변함이 없는가? 자네가 변할 줄은 모른가? 해줘도 좋은 소리도 못 듣고.
왔다, 만나요, 만나. 아그들 말만 따나 하늘만 지나 만나요. 됐어?
이런 영감 만나서 홍황은 중이나 알아.
아이고, 요놈 쪼까 해주고 두고두고 공치사하게 생겼구만.
그러네.
그러면 양동때 내가 자네 너무 뚝 무뚝뚝하다고 지쳐 많이 했는데 그런 소리 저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소. 이? 나는 자네 몸이 제일 걱정이시. 이제 자네 몸 잘 챙기고 둘이 사이좋게 잘 지내세요.
<laughs> 나 똑똑한 건 하루 이틀이야. 맨날 매일같이 저기 하면서 이제 속아요 이제. 둘이 끝끝내 사이좋게 삽시다. 뭐 울퉁불퉁 할 거 없이 사이좋게 살면 되지 뭐.